고일 영어 이과 문법 일 지각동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이제 오형식에서 사용되는 지각동사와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쓸 수 있는 것들을 이어서 오형식의 다른 동사들, 그리고 이 다른 동사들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무엇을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이 사역 동사 make, have, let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사역 동사는 의미상 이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를 하게 하다. 그러니까 보통 have랑 make는 make, have는 조금 강제적인 느낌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고 싶어 하지 않도록 안 하고 싶어 하지 않아도 하도록 만드는 이런 느낌이 좀 있고, let은 이제 하고 싶어 하는데 그것을 하게 두다라는 느낌이 조금 더 강하죠. 그래서 어쨌든 사역 동사라는 건 오형식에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를 하게 하다, 뭐 하도록 두다 이런 의미고요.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이 사역 동사는 무엇을 쓸 수 있냐면 동사 원형 일단 쓸 수 있고요. 어. 아이고, <laughs> 동사 원형이죠. 어, 원형 부정사, 더 엄밀하게 말하면 원형 부정사입니다. 음. 자, 동사 원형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to 부정사나 또는 이제 한 ing가 붙은 현재 분사는 못 씁니다. 그건 불가능하고, 여기에 to 부정사 또는 현재 분사 오면 안 되고, 음, 대신에 과거 분사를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앞에서 우리가 이 지각동사 할 때도 했었는데 목적어랑 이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의 관계일 때는 과거 분사를 씁니다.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수동일 때. 자, 그리고 또 준사역 동사 help가 있죠. 그래서 어, 오형식에서 이렇게 준사역 동사 help가 쓰이면 의미는 목적어가 이 목적격 보어하도록 도와주다라는 의미가 되죠. 음, 이렇게 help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또는 to 부정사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죠. 당연히 to 부정사는. 음. 자, 그리고 또 준사역 동사 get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의미는, 의미는 목적어가 목적격 보도, 보어하도록 하다. 여기 좀 사역동사랑 같은 비슷한 의미예요. 그러니까 누구누구가 또는 이 목적어가 무엇을 하게 하다라는 의미인데, 자, 이 get은 동사 원형을 못 씁니다. 동사 원형을 못 쓰고 to 부정사 쓸 수 있고요. 또 이 get도 어, 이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일 때, 수동일 때 과거 분사를 씁니다.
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의 관계일 때 과거분사를 써야 하고, 자, 기타 이 나머지 동사들 많이 있는데 이제 대표적으로 allow, want, tell, expect, force, enable, cause, advise, order, persuade 등 이 나머지 기타 동사들에는 대부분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씁니다. 그래서 어, 요런 기타 동사들이 왔을 때 오형식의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어, 동사 원형이나 현재 분사 쓰면 안 되고 to부정사를 써야 하고요. allow는 우리가 허락하다라는 뜻이죠. want는 이제 알 거고 원하다, tell은 말하다, expect 기대하다, force는 뭐 강요하다 또는 뭐 강제로 하게 하다, enable은 할 수 있게 하다, 뭐뭐 할 수 있게 하다 의미고, cause는 뭐뭐 하게 하다, advise 뭐 조언하다, 충고하다 라는 뜻이죠. 그다음에 order 명령하다, persuade 설득하다 요런 의미의 단어들이고요. 그래서 오형식에서 이렇게 오면 예를 들면 이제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허락하다, 목적어가 뭐뭐 하기를 원하다, 목적어가 뭐뭐 하라고 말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예문으로 들어가, 들어가서 볼게요. 첫 번째 예문 보면 The doctor advised me 음, regularly 이렇게 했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동사 형태를 일단 유의해야 되는데요. 주어, 이렇게 형식 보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오는 게 맞죠. 형식 맞고 동사가 advised죠. advice. 그래서 여기 어, 위에 예문에서 본다, 아, 위에 구별했던 종류를 봤을 때 기타 동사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어, 기타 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밖에 못 쓴다 했었죠. 그래서 to exercise가 되는 거죠. 해석할 때는 이제 보통 이게 오형식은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게 주어가 동사인데 목적어가 뭐뭐 하라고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약간 의미는 이게 목적어이면서 여기가 me가 목적어이면서 이 목적격 보어의 주어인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 목적격 보어라는 행위를 하는 주체가 되는 거죠, 얘가. 그래서 뭐 그 의사는 내가 규칙적으로 운동을 해야 한다고 그렇게 조언을 했다 이거죠. 그래서 또는 그 의사는 나에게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라고 조언을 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me가 이 동사의 목적어이지만 동시에 이 목적격 보어의 주체가 되는 느낌입니다. 자, 다음 예문 볼게요. I won't yet let you 음, again 이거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오겠죠. 근데 let은 기억나죠? make, have, let 세 가지가 사역동사라고 했고 이 사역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써야 됐죠. 이 과거분사는 물론 이제 예외적으로 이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일 때만 쓰는 거고 그럼 동사 원형 lie 이렇게 돼야 되죠. 그래서 의미는 나는 너가 다시 거짓말하게 두지 않을 거야 이렇게 되겠죠. 음. 자, 다음 예문 갑니다. Many people in the commu- community helped us mm, the new bridge. 뭐 커뮤니티 하면 그 지역의 공동체 이거죠. 그 지역 공동체 안에 많은 사람들이, 그 지역 공동체의 많은 사람들이가 주어가 되죠. 그래서 many people이 주어이지만 엄밀하게 보면 여기까지가 다 주어에 들어가는 거죠. 주부. 그래서 그 어, 공동체의 많은 사람들이 helped 동사, 그다음에 목적어 us죠. 어, helped 기억나죠? help는 오형식에서 준사역 동사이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어, 동사 원형 또는 to부정사 둘 다 쓸 수 있다 했죠. 그래서 construct 동사 원형 또는 to부정사로 to construct 둘 다 가능합니다. construct 하면 건설하다 라는 뜻이죠. 건설하다, 뭐 짓다. 그래서 어, 어, 의미는 보면 그 지역 공동체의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그 새로운 다리를 건설하도록 도와주었다. 이렇게 되죠. 음. 자, 다음 예문 갑니다. She got her car. 음. 자, 주어, 동사, 목적어, her car. 그다음 목적격 보어 자리 이렇게 보이죠. 근데 이제 자세히 보면 her car가 목적어로 왔죠. 그래서 그녀는 그녀의 차를 어, repair는 수리하다라는 뜻이죠. 근데 어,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의 관계를 잘 생각해 보면 차가 수리를 하는 게 아니고 차는 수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관계가 어, 수동의 관계가 되는 거죠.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의 관계가 되는 겁니다. 차가 수리를 하다가 아니고 차가 수리가 되는 거니까. 그쵸? 그러면 어, 수동의 관계일 때 여기 get이나 또는 준사역동사 get이나 사역동사 오형식 사역동사 이렇게 왔을 때 목적격 보어와 목적어의 관계가 수동일 때는 과거분사 써야 한다 했었죠. 그래서 여기서는 과거분사 repaired를 써야지 맞습니다. 만약 이게 능동의 관계였다면 to 부정사를 쓰는 게 맞겠죠. get이니까. 근데 어, 이 목적어랑 목적격 관계, 보어의 관계가 수동이어서 repaired 과거 분사를 쓰고 의미는 이렇게 된 거죠. 그녀는 이 자신의 차를 수리되게 했다. 이렇게 된 거죠.
자, 마지막 예문 갑니다. My mom told me 음, my homework first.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맞죠? 음. 그리고 이제 동사가 보니까 tell의 과거 told가 왔죠. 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라고 말하다 이렇게 할 때 이 기타 동사에 해당되는 거죠. tell이. 그래서 이 기타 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써야 한다 했었죠. 그래서 to finish가 맞겠죠. 그래서 의미는 어, 나의 엄마는 내가 먼저 나의 숙제를 끝내라고 말했다. 나에게 이 정도네. 우리 엄마는 나에게 먼저 나의 숙제를 끝내라고 말씀하셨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오형식에서 우리가 이번 과에서 배운 거는 이제 지각동사였는데 보다, 듣다, 느끼다의 의미의 동사들 기억나시죠? 보다, 듣다, 뭐 냄새 맡다, 냄새 맡다, 뭐 맛을 보다, 느끼다. 요런 의미의 단어들 지각동사 있었어요. 그래서 뭐 look, watch, observe, 그리고 뭐 듣다, listen to, hear, 그 다음에 뭐 smell, taste, feel 요런 동사들이었고 어, 지각동사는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어, 동사 원형 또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거죠. 현재 분사 쓸 수 있는데 아이엔지죠. 현재 분사. 근데 어, 여기 구별할게요. 어, 예외적으로 이 둘의 관계가 수동일 때는 과거 분사를 써야 한다. 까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고, 이 지각 동사와 함께 구별해야 하는 동사들 오형식에서 사역동사, 준사역동사, 또 get이라는 준사역동사, 그리고 기타 동사들 어떤 동사들이 있는지랑 그 이 동사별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것들이 어떻게 달라는, 달라지는지를 기억을 해 주셔야만 고등학교 내내 이제 어, 교과서 본문이나 또는 모의고사 본문의 지문에서도 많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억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